지난 한 해 동안 대구에서만 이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가족 없이 홀로 쓸쓸히 생을 마감했습니다. 이런 무연고 사망자는 별다른 장례 절차 없이 화장이 되는데요. 대구에서 이런 사람들을 위한 첫 공영 장례가 치러졌습니다. 김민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남구 대명동의 한 주택가. 여든한 살 이모 씨는 자신의 집에서 홀로 눈을 감았습니다. 어떻게 생을 마감했는지 마지막 순간 아무도 함께하지 못했습니다. 남구의 한 병원 장례식장에 마련된 빈소. 다른 빈소와는 달리 가족의 이름이 전혀 없습니다. 위패에 적힌 이름으로만 누구의 빈소인지 알 수 있을 뿐입니다. 홀로 쓸쓸히 생을 마감한 고 이모 씨를 위해 지자체가 대신 장례를 치렀습니다. 올해 대구에서 처음 도입된 무연고 사망자를 위한 공영 장례입니다.
무연고가 대상입니다. 근데 어, 저희 저소득층 중에 장제급여를 받으시는 분이 있는데요. 그분 중에도 가족이 있어도 가족이 어, 미성년자이거나 안 그러면 노인 중에 칠십오 세 이상으로 구성이 됐거나 장애가 심한 장애가 있으신 가족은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가족이 있더라도 시신 인수 요청에 답이 없으면 무연고자로 처리됩니다. 장례를 치른 고인은 오 년 동안 봉안 후에 장사시설에 유고를 뿌리게 됩니다.
무연고 이 사망자들은 어, 장례 의식도 없이 화장장으로 바로 모셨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남구청에서는 무연고로 외롭게 돌아가시는 분들이 마지막 떠나는 길만큼은 이 가족이 없더라도 또 사회적 애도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장례식장 측도 홀로 쓸쓸히 떠나는 길, 더 이상 외롭지 않기를 바라지만 더 잘해주지 못해 미안할 따름입니다.
가족이 있는 고인보다 어떤 정해진 시간에 어떤 격식을 차리지 않고 하시는, 이제 염을 한다든지 입관을 한다든지 제를 지낸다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잘해드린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항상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저희 딴에는 뭐 한다고 하지만은 가족들이 계신 분들보다는 그래도 뭐 그분들도 좀 죄송한 마음, 이런 마음이 있죠.
지난 한 해 동안 대구에서 발생한 무연고 사망자 수는 모두 이백삼십이 명, 일 년 전 백칠십칠 명에 비해 삼십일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일 인 가구 증가, 삼 년째 이어진 코로나십구 팬데믹, 가족 해체 등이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대구 지역 여덟 개 구구는 조례를 제정해 이분들의 영면을 위한 공영장례를 올해부터 시작합니다. 비티비 뉴스 김민재입니다.